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 쇼핑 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 가이드가 함께합니다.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탄탄방수 바르는 방수크림으로 든든하게 330ml 넉넉한 용량의 셀프 방수가 가능한 붓세트 구성이에요. 24,100원으로 지금 바로 꼼꼼한 방수 준비하세요. 4위입니다. 탄탄몰 원탄방수제는 옥상 방수를 위한 완벽한 선택. 4kg 용량으로 넉넉하게 셀프 시공 가능하며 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꼼꼼한 방수, 탄탄하게 책임집니다. 3위입니다. 탄탄방수 방수크림과 붓세트로 완벽 방수 준비 끝. 1.2kg 넉넉한 용량으로 꼼꼼하게 시공하세요. 튼튼한 방수 효과는 물론 간편한 사용성까지 지금 바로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탄탄몰 균열방수본드 C5로 완벽 방수 15% 할인된 22,000원에 만나보세요. 500ml 투명 침투방수제가 꼼꼼하게 빈틈없이 방수하여 튼튼함을 더해줍니다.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1위입니다. 탄탄몰 원탄방수제 ST01로 옥상 방수를 간편하게 4kg 용량으로 꼼꼼하게 시공하세요. 녹색 컬러로 깔끔함을 더하고 2% 할인된 88,000.